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 교회와 성교지 소식 전해드리는 시즌 월드뉴스 정은지입니다. 첫 번째 소식, CBN에서 보내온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유럽에서 코로나19 방역 패스 도입과 관련해 미접종자를 비롯한 사회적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백신 미접종자는 대부분의 사회활동이 불가능하고 직장에서 해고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 뿐만 아니라 벌금형이나 징역형까지 받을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면서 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듀렌 부부는 세 자녀와 함께 독일을 떠났습니다. 독일의 엄격한 코로나19 방역 정책 때문입니다. 현재 유럽 여러 국가에서는 코로나19 팬데믹을 종식시키기 위해 결정된 정부의 정책에 반발하는 시위가 끊이지 않습니다. 찬반 양측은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유럽 국가들은 두 개의 사회로 갈라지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을 거부하는 사람들은 사회 활동을 할수 없고 직장마저 나갈 수 없는 차단된 생활을 합니다. 뉴렌 부부는 남편 안드레아스가 코로나19 방역 조치로 일할 수 없게 되면서 어쩔 수 없이 독일을 떠나야 했습니다. I'm not allowed to work anywhere anymore. Really, without you know, providing a um, yeah, proof of vaccination or recovery. 이탈리아에서 백신 미접종자가 자유롭게 지내려면 48시간마다 코로나-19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굿나르베크 유럽 의회 의원은 유럽의 코로나19 정책이 위험할 정도로 권위주의적이라고 말했습니다. I mean, sure law, uh, 오스트리아는 세계에서 가장 엄격한 코로나19 방역정책을 시행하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백신 미접종자는 이미 한달 가까이 발이 묶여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백신 접종 완료 또는 추가 접종을 하지 않으면 3개월마다 4,000달러가량의 벌금을 내야 합니다. 오스트리아에 거주 중인 미국인 에릭 휴잇의 다섯 자녀는 음악학원을 그만둬야 했습니다. 백신 미접종자는 매일 코로나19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 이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휴잇 가족은 슈퍼마켓과 약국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스트리아 정부는 개인 의료기록 보호법을 깨뜨렸습니다 정부는 누가 백신을 접종했고 누가 접종하지 않았는지 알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오스트리아 정부가 방역패스를 중국이 국민들을 감시하는 것처럼 사용하게 될 것이라며 우려합니다. do you want a government which enforces um, things like abortion, homosexual marriage, other things so a government which definitely shows that they do not only not follow the teaching of our Lord and Savior Jesus Christ but rather fight against it do you want them, to have every information available and full control of where you're allowed to go and where you're not allowed to go, like in China. I say no, and that's the reason we go and protest. Eric God has placed me at a critical battle in the spiritual war. The whole society is becoming an inhuman machine based on fear and repression and 하지만 독일인 듀렘 부부는 참을 만큼 참았다고 전했습니다. Like 듀렘 부부는 독일 정부가 어린이를 포함한 백신 접종 의무화를 위한 기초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 독일 여성은 엄격한 방역 수칙 때문에 열 살짜리 딸이 죽고 싶어 한다고도 말했습니다. 굿나르베크 의원은 독일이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면 유럽연합 전체가 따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유럽인 대부분이 백신을 접종했지만 추가 접종을 받은 사람은 소수입니다. 스웨덴에서는 피부에 이식할 수 있는 마이크로칩 방역패스까지 출시됐습니다. 유럽의 코로나19 정책에 반발하는 시위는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벨기에 브리셸, 우크라이나 키에프, 발칸반도에 위치한 크로아티아 자그레브까지 광범위하게 퍼지고 있습니다. I came here to fight against fascism, totalitarianism, these insane restrictions and insane politicians. Protesters are demanding what they used to take for granted. Freedom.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해 페이스북에서 근무했던 프랜시스 하우겐 씨는 페이스북이 어떻게 분노와 분열로 이득을 취하는지에 대해 고발했습니다. 온라인에 만연한 이 악기는 교회에까지 스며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크리스천들은 소셜 미디어에서 어떻게 신앙적 가치를 지켜나가야 할까요? 크리스천들이 어떻게 건강한 온라인 활동을 해야 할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페이스북 내부 고발자인 프랜시스 하우겐은 페이스북이 분열을 부추기고 회사의 이익을 위해 잘못된 정보를 퍼뜨렸다고 주장했습니다. 소셜 미디어 플랫폼에서의 불안은 가정을 해체하고 친구 사이를 멀어지게 합니다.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 만들어졌던 인터넷은 이제 본래의 미와 정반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The version of Facebook that e x i s 페이스북의 프로덕트 매니저였던 프랜시스 하우겐 씨는 최근 미국 의회에서 열린 청문회에서 페이스북이 플랫폼을 조작해 논쟁과 분노를 조장한다고 말했습니다. Facebook makes more money when you consume more content. People enjoy engaging with things that elicit an emotional reaction, and the more anger that they get exposed to, the more they interact and the more they consume. 그 분노는 크리스천 사이의 관계까지 끌어오르게 합니다. 예를 들어, 같은 교회를 다니는 두 여성이 페이스북에 대통령 선거와 흑인 인권 운동에 관한 서로 다른 의견을 게시합니다. 이런 일은 수년간 이어온 우정을 끝내기에 충분합니다. 정치적 관점을 포함한 각자의 다른 관점이 화해와 평화에 대한 성경적 가르침을 넘어서는 것처럼 보입니다. 조지아주 톰슨 제일 침례교회의 매트와드 목사는 이런 단절이 소셜미디어의 유해성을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I look at the effect that it's had on my friends church members how how it makes them feel online we tend to forget that the people we're interacting with are not avatars or pixels but they're human beings made in the image of god and so i think we forget all those things when we go online and, and as a result christians often Act as uh, uncivil and uncharitable as uh, anybody in the world. In many churches, they do have a formal social media policy for staff members to follow. Where they fall short is offering guidance for church members. 와드 목사는 이 제안이 모든 교회에 적용될 수는 없지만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온라인에서 성경적 가치를 나타내며 영향력을 발휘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You are a Christian and you are always a Christian even when you're online. You are always a follower of Jesus Christ. So let's word these guidelines in such a way that you can see, oh, this is what the Bible says. Be truthful. Be compassionate. 또한 친절하고 공손한 태도를 갖추고 행동해야 한다고 말하며, 필요할 때는 소셜미디어에서 로그아웃하기를 권했습니다. 달링 작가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가능한 한 평화를 지켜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One of the things that I think is really unhelpful is when Christians not only say, "Hey, I disagree with this," but they sort of attack the motives and the motivation of the person making the argument. I think we need to resist that. Someone who has regular spiritual disciplines, who's living in community, who has a good network of friends, who has a, living a healthy, balanced Christian life, that will impact the way you interact online. I do think we can have really robust, substantive conversations about politics. I think we should be outspoken about what we believe. We should stand up for the truth. We can even have really um, spirited back and forth debates. It's not important just that we say the right things and we stand up for the truth, but how we say it matters. 한편 페이스북은 10대들이 유해 콘텐츠에 노출되지 않는 새로운 방법을 도입한다는 계획입니다. 오늘의 국내 단신입니다. 한국 기독실업인회가 기독실업인 대표들이 모인 가운데 최근 온라인 신년 인사회를 열었습니다. 이대식 중앙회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원들이 왕성하게 활동한다면 하나님께서 일터와 지회, 가정을 지켜주실 것이라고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한편 한국 CBMC는 올해 주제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거르라로 정하고 일터 사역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한국체육선교를 이끌어온 윤덕신 목사가 최근 72세의 일기로 별세했습니다. 윤목사는 1984년부터 스포츠 선교사역을 시작해 여의도순부공교회 체육교구 담당 목사, 한국올림픽선교회 실무회장, 웅포순부공교회 단임 목사, 진천 태릉선수촌교회 협력 목사 등을 지내며 기독 선수들의 영적 버팀목 역할을 해왔습니다. 진정한 평등을 바라며 나쁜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전국연합, 이명 진평영과 보금법률가회가 최근 인권정책기본법 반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두 단체는 국가인권위원회는 독립기구로서 정부를 견제하고 정부의 인권 정책을 비판해야 함에도 법무부와 모의에 대한민국을 편향된 인권 국가로 만드는 법을 제정했다며 다섯 가지 문제점을 지적하는 등 반대의 뜻을 전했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이한열 열사에 모친 배은심 여사의 별세에 대한 애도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교회협은 34년간 수많은 사회적 약자들의 어머니로 살아오셨다며 참된 민주주의의 실현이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 한 평생 고난의 길을 마다 않고 걸어오셨다고 에도의 뜻을 표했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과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최근 전국 장애인 차별 철폐 연대의 시위 현장에 방문해 장애인 이동권 보장을 촉구하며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두 단체는 성명을 통해 한국교회는 장애인들의 외침에 함께하며. 저상버스 100% 도입과 모든 도시 철도 역사에 엘리베이터 설치, 장애인 자립생활을 위한 제도와 예산 마련 등을 촉구한다고 전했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순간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 하나님의 목적대로 쓰임받는 모두가 되길 기도합니다. 시즌 월드뉴스는 새로운 시대에 변치 않는 복음을 전하며 세상에 바로 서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눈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